아, no!
유튜브 올리면 누나 참수임.
씻을게요. 머리 많이 길렀죠? 근데 여긴 안 기름.
달콤한 오.
누구지?
당신의 계절.
대현이야? 정은지?
아니야.
이은지?
아니, 내 여자친구 노래. 한결같이 시들지 않은 사랑. 안녕.
찍고 있는 거야?
응. 어디 가죠, 우리?
학원.
아, 네. 어디로 가야 하죠?
올리면 내 얼굴 꼭 가려줘야 돼?
싫어.
죽어.
응, 싫어. 안 죽어.
니 고소할 거임.
오케이, 고소해. 응, 고소해.
나 이렇게 예쁘지?
심정을 말해봐.
그냥 빡쳐서 말이 안 나오 지금.
차 너무 많이 막힌다. 어쨌든 보고 올게요. 마치 난 무의식처럼 스며가 Live it up, run away, meow. 지금 내가 에스코트 하는 대로 날 따라 따라와고 You real 짙은 경험할 수 있어 몸이 가슴입니다. Follow me. Meow.
올라오고
자, 요거는 멸치 젓갈이에요.
네.
제주도에서 드셔서 드실 때 쓰시던 밀소스 되는 건데 제주도 거만큼 비리거나 짜진 않아요.
훨씬 덜 비리고 덜 짜요. 드실만 할 거예요, 아마. 좋아하시는 분들은 집에서 드실 정도로 좋아하세요. 밥 비비비 드세요.
지방시. 수업은 가가지고 커플이야.
아, 뭔 커플이야!
엄마는 왜 이렇게 커플 좋아해?
엄마! 그럼 큰일 나! 아빠 찌찌. <laughs> 아빠 브라자 차라고.
치즈케이크. 가지고 온 지 사흘 지난 치즈케이크. 유통.
파이팅 파이팅 파이팅. 짠.
머리 안 감은 날.
뭐 먹으러 왔죠?
마라탕이요.
맛있나요?
네?
맛있나요?
아니요. 알려드릴게요.
마랑 나중에 100원.
그리고 설탕을 조금만 넣어줍니다. 마늘 무조건 많이 넣으세요.
한국인은 마늘이지.
입냄새 날 수도 있음. 나 이제 좀 고수 같지? <laughs> 마라탕 고수.
어. 헐, 개맛있겠다. 내가 이겼다. 준혁이 못하면 사살.
팅으로 말해봐.
<laughs> 안 돼. <laughs> 쫄보야 못해. 나 나중에 현피트로 못하고 간다고. <laughs> 나 약간 그거라니까 주머니 속 fuck you. <laughs> 띵! 띵! 머리가 띵! 안 차가워. 우리 띵 너무 바로 우리 띵 바로.
야, 제키와 승리! 빅뱅!
제발. 아, 시그마 어떤 새끼? 아, 오케이.
마, 나다. 짜증나. 엄마한테 엄마 나 친구들이 아주대에 있다는데 카페에서 얘기 좀 하다 와도 되냐고.
우리 아, 거세 걸렸다고.
맞아, 맞아. 야, 햄스터. 햄스터 새끼 빠지라고.
얘들아, 할 수 있어.
아, 나 바꿀래.
이거 먹어. 이거 먹어.
라임. 이거 라임. 응, 나야.
최고의.
어?
뭐야, 누구야?
어, 나야. 또, 또,
안 돼.
방금 일어나서 얼굴이 참. <laughs> 그럼 잘 보고 올게요. 친구 만나고 올게요.
확실히 이거지. 네. 30분 정도 남았습니다.
30분 동안 뭐 할까요?
밖에 없어. 예.
현금이 없어요.
네.
네.
먹을 때가 제일 예쁘대. 얌얌.
그래.
보다 제일 귀엽대.
<laughs> 미안. 개더러워.
완전 조금씩 모으고 있어요. 더럽죠? 이거를 다 치울 겁니다. 혹시라도 다시 쓰게 될 그런 거 빼고는 다 치울게요.
와우.
이거 발라줄게요. 아이디아 거.
맛있어?
고추기름. 엄마 괴로워.
안 죽어.
아, 괴로워요.
아, 피부 너무 안 좋아졌어. 여기, 여기.
너 많이 먹어서 그래. 너 생각해봐. 위에서 울리지 않아 막?
울린다고?
많이 먹어서 딱줄 하는 거라고. 위에서 뭐 이렇게 괄약근이 조절이 안 돼서.
괄약근이 왜 조절이 안 돼?
위에 괄약근. 위에 괄약근.
<laughs> 아빠?
이제야 내 앞에 나타나게 된 거야. 싹 해버렸잖아. 나쁜 놈의 새끼.
빙수야.
내가 너한테 할 수 있는 가장 이기적인 짓.
저녁에
아니 근데 왜 이렇게 얼굴이 여기? 나 얼굴 개웃김. 이래야 돼. 이거 바꿀까 나도? 이걸로? 어. 아니 근데 이게 너무 흰색이야.
껴봐도 돼? 개 큰데?
끼고 이거 한번 봐봐. 진짜 웃겨. <laughs> 이거 왜 깜빡거려?